예수께서 저희를 영접하시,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누가복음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의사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속 병을 고치고 다녔더라는 게 이게 좀 되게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어, 계속 병을 고치셨구나. 그러니까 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당연하고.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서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서 두루 마을과 촌을 가다니면서 유하여서 먹을 것을 얻게 하고 우리가 이는 여기가 빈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걸 줘라. 여짜오되 어, 우리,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모든 사람을 위해서 먹이, 먹을 것을 사지 않고서는 할 수 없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 있습니다. 예, 남자만 오천 명이라고 하는 거는 남녀 차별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지금 구약 때를 계속 보여주는 겁니다. 엘리야 때를 방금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모세 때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어, 있을 때 베드로가 말하는 게 모세를 위해서 엘리사를 위해서 어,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사이다. 그러니까 지금 엘리야를 위한 거는 우리가 지금 방금 봤으니까 모세를 위한 게 나와야 돼요. 그럼 모세를 위한 게 뭐냐? 모세를 위한 거는 모세가 했던 거는 뭐냐면은 어, 광야에서 먹을 걸 줬다라는 것이 가장 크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광야에서 먹을 걸 줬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너희에게 먹을 걸 준다라는 걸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 광야에서도 군인의 숫자만 육십만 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남녀 차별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차별을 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자를 군, 군대 숫자를 세면서 육십만 명을 셌던 거고, 민수기에서. 그러니까 숫자가 안 세지면 군대 면제예요. 그러니까 여자 숫자가 안 세진 거고 레위인들이 숫자가 안 세집니다. 그래서 어, 숫자가 세지는 게 안 좋은 건데 여기서도 물론 그렇다고 전쟁을 하지도 않았어요, 그들이. 그러니까 군대 숫자만 센 거고 전쟁은 안 했는데 여기서도 남자 숫자만 센다라는 건 뭐냐면은 마치 민수기 때를 생각나게 하는 거죠. 여기서 싸움이라든지 군인이 아니라 광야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먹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도 이들에게 먹이겠구나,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정정해 줍니다. 모세가 떡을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린 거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하고, 여기서도 그 모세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떼를 지어서 오십 명씩 앉게 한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하여서 다 앉히게 한 다음에 어, 예수님께서 떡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서 축사하시고, 축사했다라는 게 감사 기도를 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를 하시고 떼어서 줬더니 무리 앞에 놓게 하시니 다 배불리 먹고 열두 바구니가 남습니다. 그래서 이 열두 바구니가 남은 이유는 바구니라는 것은 진짜로 도시락 바구니를 말하거든요. 데가볼리 지역에 가서 이제 칠병의 기적을 할 때는 일곱 광주리가 남는데 광주리는 사람이 들어갈 만한 광주리고 여기서는 도시락 바구니예요. 근데 이 열두 바구니를 거두는 이유는 지금 예수님에게 굉장히 많은 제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곧 떠나갈 거거든요. 예수님을 버리고, 요한복음 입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못 알아듣겠다 하면서 떠나고 열두 명이 남습니다. 그래서 그 열두 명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열두 명만 남을 걸 아셨기 때문에 열두 바구니만 준비합니다. 어, 나머지 제자들은 다 떠날 거예요, 예수님을. 제일 고민이 됐던 게 이게 어떻게 불어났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예수님이 물고기 두 마리랑 보리떡 다섯 개를 주실 때 이것이 그 쉽게 말하면 바, 어, 처음에 그 도시락 반찬에서 뺄 때 계속 두 배가 됐느냐. 그러니까 때도 계속 있는 거죠. 아니면 이게 오천 배로 불어나가지고 이게 나눠줬느냐. 이게 때도 계속 나왔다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엘리야, 엘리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야가 그 사렙다 과부한테 갔을 때 그 기름병과 그, 그게 계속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마르지 않고 계속 나왔어요. 그거를 연상시켜요. 그래서 엘리야에서 모세로 넘어오는 그 접점이 필요한데 그걸 요걸로 한 게 아실, 아니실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많아요. 근데 지금 열두 바구니만 남길 거고, 아니요, 더 많아요. 훨씬 많아요. 예, 떼어내는 사람은 훨씬 많았고, 예수님의 제자가 이거 바로 전장에서는 칠십 명이 전도하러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많아요. 뭐 다 좋습니다. 둘 다 매력적인 의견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얘기를 안 해줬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는 게 사실 이거거든요. 하나님, 내가 드린 거에 오천 배를 주시옵소서인데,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는 건 원하는 건 뭐냐면 일단은 내 곳간에 오천 배가 생겨서 <laughs> 내가 나눠주게 하소서인데, 근데 어, 누가복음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청지기 비유라든지 그런 걸 보면은 네가 주면은 그게 계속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성경적 개념에서는 주면은 채워지는 느낌이 더 맞아요. 이렇게 불어나서 준다는 느낌은 거의 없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왕창 주시는 것보다 매일 주셨던 게 뭐냐면은, 이렇게 어차피 내일 또 주시면 되니까 갖고 다니면은 광야인데 들고 다니기 불편해요. 들고 다니지 말라고 날마다 조금씩 배달을 해주신 건데, 우리는 왕창 갖고 내가 끌고 다니기를 원하죠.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창 주시면은 내가 지금 현재 가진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지만 이걸 보관하기도 어렵고 이게 막 뜯겨요. 하나님 세상의 기준에서 우리가 떨어지는데 내가 감사하면서 사는 게 이게 억울하잖아요. 사실 하나님께서 제가 그 십일조 얘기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준이 어, 상대적 빈곤이라든지 절대적 빈곤이라든지 하여튼 상대적인 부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는 남들보다 이십 퍼센트 위입니다. 평균보다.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레위인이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들은, 그러니까 이 땅에, 그러니까 땅을 기업으로 못 받는데 땅을 기업으로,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는 자니까 하나님 믿는 자거든요. 결국에는 레위인들이 하나님과 연합된 자, 연합하다라는 뜻이니까 레위인들에게는 십일조를 받게 돼 있으니까 남들은 백인데 십일조를 내니까 구십이고, 어, 레위인들은 열두 지파한테 받으니까 백이십이 돼요. 근데 백이십에서 십에 십, 십일조에 십일조를 드릴지라면서 그 십일조에 십일조를 내면서 십이를 드리기 때문에 백팔이 됩니다. 그럼 구십과 백팔이면은 구십보다 이십 퍼센트 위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평균 그 다른 사람들보다 이십 퍼센트 더 잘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맞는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상대적 빈곤인데 절대적 빈곤은 아니니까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상대적 빈곤에서도 제가 남들보다 이십 퍼센트 만, 높은 게 맞아요. 계산해 봐야 되겠네. 우리나라의 평균이 얼마지? <laughs> 그 계산해보고 하나님 좀 부족한데요? <laughs> 덜 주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합니까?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거. 예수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 주와 함께 있어서 물어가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라고 하더이다. 세례 요한 살아났다라는 얘기가 위에 있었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이라고 하더이다. 혹은 더러는 엘리야라고 하더이다. 엘리야라면은 하늘에 올라가기 전에 바알세불을 믿는 자를 죽이는 건데 이거는 이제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 그 귀신들을 쫓고 다니니까 어, 종교 지도자들이 네가 바알세붑의 힘을 입어서 네가 귀신을 쫓는다는 얘기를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 바알세붑 논쟁이 한번 나옵니다. 이거를 엘리야를 알아야 이런 게 좀 보입니다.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가 살아났다고 하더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직 마태복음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말이 아니라 누가복음에서는 그냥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라고 막 고백을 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어, 누가복음에서 오히려 좀 베드로의 고백을 좀 밑으로 낮춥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좀 커요. 여러분들이 유대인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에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근데 예수님이 왔어요. 대단한 것 같긴 해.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나는 하나님이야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받아들인 게 그랬어요. 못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선지자다 그러면 오케이. 그러니까 사람들도 다 선지자다 막 그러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 하나님이야 그런 거예요. 뭐야, 하나님은 여호와밖에 없는데 그디. 내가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이야 그런 거죠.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라가 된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되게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그때 당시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에서는 아직 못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야라고 말하는 거를 어, 이스라엘은 못 받아들여요. 지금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생각보다 세요. 그 말이, 단어가. 전까지는 내가 인자다 그러면서 사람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 줬는데 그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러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었고 부르심을 받은 다음에 제자들한테 나 이제 죽어야 된다 얘기하신 다음에 바로 죽으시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니까 네가 뭔데 그러면서 바로 나왔던 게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단어라는 느낌보다는 예수님이 나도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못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거에 대해서 종교 지도자들이라든지 그런 자들이 자기를 알아봤어야 되는데 못 알아봤다는 거에 대해서 좀 그러셨고 어, 징계를 하시, 뭐라고 질타를 하시죠. 근데 어쨌든 음, 백성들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어, 유월절에 멀리서부터 예배드리러 왔는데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 누구야? 그랬더니 저 청년이 지가 하나님이래. 그랬더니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먼 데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배드리러 왔는데 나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왔는데 저놈이 지가 하나님이래. 그러니까 뭐야 저놈 그러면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딱 봐도 와 위험한데 그게 느낌이 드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다 아시기 때문에 십자가 지실 때 어, 저들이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옵소서라고 하고 죽으신 게 진짜로 모를만 해요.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음, 베드로가 설교를 할 때 그때는 오순절이 지난 다음에 오십 일이 지난 다음에 유월절 끝나고 오십 일 후에 사람들이 또 예루살렘에 왔거든요. 그랬을 때 어, 베드로가 설교했던 게 너, 너네가 저번에 유월절 때 예루살렘 왔을 때 어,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자 죽였잖아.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진짜 당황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이제 이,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거기서 설교를 안 하고 그리스도라고 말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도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만 고백을 해요. 사도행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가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그들이 어찌할까 하면서 두려워요. 왜냐하면은 어, 그 그리스도라는 존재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이 임명한 자인데 그 자를 대적하면 하나님을 대적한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찌할까 그러면서 하니까 아 그러면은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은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서 이거를 회개운동이 일어났던 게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그들이 두려워하다가 경고를 받고 두려워하다가 그러면은 내가 예수를 믿겠다. 예수를 믿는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면서 얘기를 하, 하는데 이게 요엘서를 보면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나와요. 근데 여호와가 아니라 베드로가 그걸 바꿔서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해요. 그게 뭐가 되는 거냐면 여호와가 예수다가 되면서 이, 이 신이, 유일신이 예수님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로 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는 걸 영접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을 부를 때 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째서 날 핍박하느냐, 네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랬을 때 그 예수라는 그 존재가 어, 지가 하나님이라고 또 다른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들을 징계하고 다녔던 건데 바울 입장에서는. 근데 빛이 딱 자기를 비친 거예요. 그럼 빛이 비치면은 바울같이 성경을 통달한 사람은 바로 알아요. 이거 하나님이다 라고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비치시니까 알지만 듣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닙니다. 바울 입장에서. 하나님이 비치니까 아, 하나님의 빛이구나. 그래서 하나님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야? 그러면서 이게 합쳐지는 거거든요. 그 순간에. 그러면서 아, 예수가 하나님이구나. 그것을 전하고 다니는 것이 바울의 사역이었던 거죠. 이거를 경계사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라는 것도 지금 일반 사람들한테 넘어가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라고 해도 이거 위험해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아무에게도 아직 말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어, 그리스도라고 말하면은 뭔 문제가 생기냐면은 대제사장들이 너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야? 들고 일어날 거지. 아니면은 선지자냐 하면서 물어보러 와야 되는데 선지자는 그때 당시에 세례요한밖에 없었는데 세례요한이 죽었으니까 증명할 자가 없지. 그러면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아야 되는데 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헤롯 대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그러면은 죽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할 게 더 있어요. 아직. 지금 구 장이잖아요. 아직 이십육 장까지 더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일할 게 아직 남았다 그러면서 이제 어, 아무에게도 아직 말하지 마라. 그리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서 여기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지만 대제사장들한테 너 뭐야? 라는 걸 받아야 되고 선지자가 없기 때문에 서기관들이 이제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선지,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쓰는 자들이기 때문에 일종의 어, 선지자 역할을 하는 자죠. 그리고 장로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왕 대신하는 자들이지 않겠습니까? 헤롯은 솔직히 진짜 왕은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왕과 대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오히려 버려지게 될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지만. 그래서 어, 제삼 일에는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무리들에게 이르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그 그리스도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따라 살면은 그러니까 왕, 선지자, 제사장처럼 높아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목숨을 잃더라도 하나님이 구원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그리스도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사람들한테 높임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꼬꾸라져도 대제사장한테 꼬꾸라져도 하나님이 나를 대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왕이 나를 죽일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삼으시고 나의 말을 아무도 안 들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선지자로 인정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할 것이다. 사람들은 버리더라도 하나님은 너희를 인정한다. 그래서 나를 쫓아오는 것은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를 부인하게 되는 게 하나님의 나를 높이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높이지 않기 때문에 내 스스로도 내가 계속 날 부인해야 쫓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만일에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누구든지 나와 나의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자기 아버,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은 부끄러워하리라. 이거는 십이 장을 가면은 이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자세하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어, 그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잔치를 하고 있을 때 한 사람이 이게 갑자기 막 얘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그거에 대해서 깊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뭐 너희가 초대받았을 때 상으로 올라가서 먹는 자, 뭐 밑에서 먹는 자 그 얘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어, 아래에서 먹고 있으면은 이게 겸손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래에서 먹고 있으면은 거기에 왜 있어? 올라와서 먹어라. 그러면서 그 모든 사람이 초대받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네가 오히려 나한테 오면서 영광을 받으리라 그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있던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천사들이에요. 쉽게 말하면 지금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은 낮아진 곳에 앉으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 예를 들면은 여기서 밥 먹을 때 구석자리에 앉으라는 얘기가 <laughs> 아니라 구석자리에 앉으면 내가 낮은 자리고 가운데 자리면은 뭐 높은 상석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거기서 말하시는 건 뭐냐면은 어, 이 땅에서 높은 자리와 이 땅에서 낮은 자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 낮은 자들과 함께 하면은 그게 낮은 자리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너를 왜 거기 있어 하면서 나를 천사들이 보는 앞에서 높이실 것이고 내가 높은 사람들과 만나는 것으로 행복하면은 이게 낮춰질 것이다. 쉽게 말하면 이웃사랑을 하면 너를 내가 높이리라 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내가 어떤 자에게 닿느냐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